안녕하세요. 내일은 로또왕입니다. 로또 1085회차 당첨되신 분들에게 모두 축하 말씀드리고 로또 1086회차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기본 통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1085회차 당첨 번호와 주요 통계를 간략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85회차 당첨 번호는 4번, 7번, 17번, 18번, 38번, 44번, 보너스 번호는 36번으로 당첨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 당첨 내역 조합 중에서 동일한 4수 조합을 갖는 출연은 이번 1085회차에서는 출연하지 않았고, 동일한 3수 조합이 출연한 회차는 최근 1041회차에서 출연한 3수 조합 7번, 17번, 18번을 포함해서 총 26개 회차에서 과거 당첨 3수 조합을 찾아볼 수가 있었고, 과거 당첨 내역 조합 중에서 보너스 번호를 포함해서 단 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던 3수 조합의 출연은 4번, 7번, 17번, 4번, 7번, 36번, 4번, 36번, 38번, 18번, 36번, 38번, 7번, 36번, 44번이 이번 당첨번호로 출연하게 되면서 6개 번호 모두 조합을 완성할 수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1085회차 내일은로또왕 기본 예상 패턴 번호 구간 중에서 5주, 10주, 15주 패턴 구간에서는 4개 번호가 출연을 했고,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 구간 중에서는 6개의 번호와 보너스 번호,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에서도 6개의 번호와 보너스 번호가 출연을 했고, 모든 패턴에서 공통적으로 포함하는 번호 중에서는 7번, 18번, 44번, 3수가 출연을 하고, 17번 역시 모두 포함하는 번호이지만 5주, 10주, 15주, 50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 나오게 된다면 1수만 예상되는 번호 구간이었던 것으로 모두 포함하는 번호에서는 제외되는 번호였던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첨번호의 출연 조합 형태를 보게 되면 20번대 번호 구간과 장기 미출수는 제외가 되었고, 4번과 44번, 7번, 17번, 18번, 38번 동끝수가 3쌍이 출연을 하고, 17번, 18번 연번이 한 쌍, 44번 쌍수 한 쌍으로 당첨번호 조합 특징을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1085회차 당첨번호의 미출 주수를 확인해 보면 4번이 5주, 7번이 1주, 17번 7주, 18번 5주, 38번 1주, 44번 4주 미출수였고, 보너스 번호 36번은 4주 미출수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선택그룹 번호에서 당첨 구간을 확인해보면 A그룹 번호에서 4개 번호, B그룹 번호 구간 제외수가 되었고, C그룹 번호 구간에서 2개의 번호와 보너스 번호가 출연을 하면서 1085회차 출연 빈도수 패턴은 402 패턴으로 1등 당첨 번호 조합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빈도수 패턴에서 가능했던 최대 당첨 개수를 확인해보면 최소 4개에서 6개까지 당첨이 가능한 번호 조합이 포함되어 있었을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로또 1085회차에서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 말씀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좋은 성적이 나온 분이 계셨기를 바라면서 로또 1086회차 출연 통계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또는 예상번호와 제외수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번호 조합에도 집중을 해주셔야 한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로또 1086회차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는 이전 회차에서 제외수로 출연한 번호가 없었고 14주 미출수도 없었기 때문에 신규 번호 추가 없이 지난 회차와 동일한 번호 구간 5번, 19번, 25번, 39번으로 4개 번호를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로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미출 주수를 보게 되면 15주차 이전의 미출 주수는 14주차, 11주차, 8주차 이전에 연속된 미출 주수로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는 감소하거나 유지를 반복하던 회차로 진행될 가능성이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의 선택 범위는 일반적인 출연 범위, 나오지 않거나 최소 1개 정도의 출연 가능 범위로 선택이 가능한 번호 구간으로 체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 5주 동안 2회 이상 출연한 번호에는 7번, 38번, 42번 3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고 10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4번, 8번, 36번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하고 10주 동안 4회 이상 출연한 과출연 번호는 이번 1086회차에서는 38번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잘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라도 가능성이 100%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한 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고 번호 조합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로 5주, 10주, 15주 패턴의 번호를 미출연 번호와 출연 번호 그룹으로 나눠서 확인을 해보면 미출연 번호에는 2번, 6번, 10번, 11번, 20번, 28번, 30번, 31번, 35번, 40번, 41번, 43번, 45번으로 13개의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겠고 출연번호 구간에서는 3번과 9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21번, 22번, 24번, 26번, 27번, 29번, 32번, 33번, 34번, 44번으로 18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5주, 10주, 15주 패턴의 출연, 그리고 미출연 번호는 모두 장기 미출수를 제외하고 총 31개의 번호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5주, 10주, 15주 패턴의 출연 통계를 확인해보면 일반적으로 미출연 번호 구간에서 나오지 않거나 3개, 출연 번호 구간에서 나오지 않거나 3개까지 출연하는 통계를 확인해 볼 수 있고 미출연 번호와 출연 번호를 모두 포함한 번호 구간에서는 최소 1개에서 6개까지 출연하는 통계를 보여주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3개에서 5개까지 출연 가능성으로 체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장기 미출수를 포함한다면 최소 2개에서 6개까지 출연하는 통계를 확인해 볼 수 있고 일반적인 출연 빈도수는 3개에서 6개까지 비교적 골고루 출연하는 분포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4개에서 5개까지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출연한 번호 구간으로 출연 개수가 5개에서 6개까지 출연할 가능성이 가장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 그룹 번호 구간으로 매우 중요한 번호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모든 번호를 체크해보면 4회 출연한 번호 9번, 15번, 29번, 41번, 43번, 5회 출연한 번호 1번, 2번, 5번, 8번, 10번, 11번, 13번, 34번, 37번, 44번, 6회 출연한 번호 4번, 12번, 17번, 28번, 31번, 40번, 7회 출연한 번호 16번, 20번, 21번, 8회 출연한 번호 14번, 18번, 19번, 24번, 26번, 27번, 30번, 36번, 9회 출연한 번호 23번, 33번, 35번, 38번으로 총 36개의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 구간 중에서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6회와 7회 출연한 번호 구간으로 6회 출연한 번호 구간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4개, 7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최대 3개까지입니다. 그리고 6회와 7회 출연한 번호의 일반적인 출연 통계 구간은 각 구간에서 나오지 않거나 2개까지로 선택 범위를 체크해 볼 수 있겠고, 6회와 7회 출연한 모든 번호 구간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5개까지 출연하는 통계 현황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최소 1개에서 3개까지 번호를 조합해 보는 것이 좋은 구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5회와 8회 출연한 번호 구간에서 각각 최대 2개까지 조합할 수 있는 번호로 선택하는 것이 좋은 통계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 5회와 8회 출연한 모든 번호 구간 중에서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인 출연 구간이 3개까지이기 때문에 5회와 8회 각각 최대 구간 2개씩 선택을 하게 되면 4개까지 번호 선택이 가능하게 되지만 최대 선택 가능 구간은 3개까지로 제한해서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4회 출연한 번호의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1개까지로 동일하게 체크를 해볼 수 있고, 간헐적으로 최대 2개까지도 출연할 수는 있겠습니다. 9회 출연한 번호의 최대 출연 구간은 2개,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1개까지이고, 4회와 9회 출연한 모든 번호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3개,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1개까지로 선택 범위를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5주, 10주, 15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 50주 출연 횟수를 포함시킨 출연 조합 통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패턴에서는 한 개의 출연 조합에서 많은 번호들이 확인되는데 5주, 10주, 15주, 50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는 당첨 번호만 한 개씩 확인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상 번호로 중요한 의미를 갖는 번호 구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 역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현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제외되는 번호만 체크를 해보면 1번, 15번, 29번, 31번, 40번으로 제외되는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1086회차에서 당첨번호로 출연하게 된다면 한 개만 출연이 가능한 번호 구간은 없는 것으로 번호를 조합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의 출연 구간은 최소 3개에서 최대 6개까지이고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4개에서 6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5주, 10주, 15주 패턴 번호 구간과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 구간, 그리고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 번호 구간, 이렇게 3개 패턴 구간에서 장기 미출수를 제외하고 모두 갖고 있는 번호는 2번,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20번, 21번, 24번, 26번, 27번, 28번, 30번, 31번, 33번, 34번, 35번, 41번, 43번, 44번으로 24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가지로 나눠본 기본 패턴 구간에서 모두 포함된 번호 중에서는 일반적으로 2개에서 3개까지 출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을 참고하셔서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체크해본 기본 패턴 그룹 예상 번호 중에서 선택의 범위를 줄이기 위한 그룹으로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를 포함한 5주, 10주, 15주 패턴의 모든 번호를 왼쪽 상단 1번 표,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출연한 번호를 왼쪽 하단 2번 표로 정리를 하고 1번 표와 2번 표를 비교했을 때 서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2번부터 44번까지 28개의 번호, 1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3번부터 45번까지 7개 번호, 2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는 3번부터 45번까지 9개 번호, 그리고 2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1번부터 38번까지 8개 번호로 구간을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포함된 번호와 각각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 그리고 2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로 나눠봤는데 1번과 2번 표 모두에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A그룹, 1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와 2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를 합쳐서 B그룹 번호, 그리고 2번 표에서만 확인이 가능한 번호를 C그룹으로 그룹화했을 때 B그룹 번호에서 당첨 번호가 출현한다면 동일한 번호 구간에서 출현할 가능성이 매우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1086회차에서는 서로를 포함하고 있지 않는 번호 7번, 42번 2수를 기본 제외수 또는 출현이 약한 구간으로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그룹으로 그룹화한 번호를 786회차부터 이전 85회차까지 총 300회차 동안 각 그룹별 출현 빈도수 통계를 확인해 보면 총 21개 패턴 중에서 당첨 번호가 출현하는 통계 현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033 패턴으로 1075회차에서 처음 출현한 패턴으로 아주 극히 출현하는 출현 빈도수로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 일반적인 통계에서는 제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 패턴으로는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 첫 번째 빈도수 패턴 312 패턴부터 다섯 번째 빈도수 패턴 321 패턴까지 중요한 패턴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체크한 321 패턴 한 가지만 확인을 해보면 A그룹 번호에서 3개가 당첨번호로 나오고 B그룹 번호에서는 2개, C그룹 번호에서 1개가 당첨번호로 나오는 빈도수 패턴으로 최근 300회차 동안 최소 5등부터 1등까지 당첨될 수 있는 가능성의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A그룹 번호에서는 최소 3개에서 5개까지 번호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고, B그룹 번호 내에서 공통적으로 갖는 번호 구간에서 나오지 않거나 2개, C그룹 번호 구간에서는 최소 1개에서 2개까지 선택한 번호로 번호 조합을 시도해보는 것이 상위 당첨에 조금 유리한 번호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출현 빈도수 패턴으로는 420 패턴과 303 패턴 그리고 330 패턴까지도 주요 5가지 패턴에 비해서 상위 당첨과 하위 당첨률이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안정적인 패턴 구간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패턴 3개까지도 포함을 시키게 된다면 A그룹 번호에서는 3개에서 5개를 선택할 수 있는 범위는 동일하겠고, B그룹과 C그룹 번호 구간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3개까지 선택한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1085회차에서 각 빈도수 패턴별로 당첨될 수 있었던 최고 당첨 개수 가능성을 보게 되면 주요 빈도수 패턴 5가지에서는 4개부터 6개, 나머지 추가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었던 안정적인 빈도수 패턴 3가지에서는 3개부터 5개까지로 당첨이 가능한 번호 조합을 해볼 수 있었을 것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30회차까지만 당첨 현황 통계를 확인해 보면 주요 패턴과 추가적인 안정적인 패턴 안에서 상위 당첨 구간이 조금 다른 흐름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겠고, 1등의 당첨이 주요 빈도수 패턴에 비해서 비주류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도 1등의 당첨 번호 조합 출현 비율이 꽤나 높다는 특징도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30회차 동안의 흐름과 이전 300회차 동안의 출현 빈도수별 당첨 개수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선택한 한 가지 패턴을 선택한 후에 선택한 패턴의 번호 개수 조합으로 꾸준히 시도해 보는 것이 상위 당첨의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고, A그룹 번호에서만 번호를 선택해서 조합한다고 하더라도 상위 당첨에 유리한 조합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도 꽤나 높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한 가지 그룹에서만 올인해서 번호를 선택하게 된다면 당첨 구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ABC 번호 그룹의 번호를 적절하게 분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번 1086회차 빈도수 패턴의 선택 번호 개수에 따라서 기본 제외수를 제외하고 조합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5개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는 가장 작은 번호 조합 경우의 수를 갖는 빈도수 패턴은 321 패턴으로 약 55만 가지 경우의 수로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겠고, 411 패턴에서는 약 110만 가지로 최대 경우의 수를 갖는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경우의 수가 가장 적게 나오는 출현 빈도수 패턴은 150 패턴으로 약 800만 가지의 모든 경우의 수 중에서 558개 정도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는데, 사실상 5등의 당첨 가능성도 매우 어렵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150 패턴으로 조합되는 번호 조합은 완전히 제외시키는 것도 좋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외수가 없더라도 약 800만 개의 모든 번호 조합을 약 110만 개까지로 경우의 수를 줄여볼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선택은 개인의 몫입니다. 매 회차마다 어떤 번호가 나올지와 한 가지 기준에 의한 통계로 상위 당첨에 가능한 가능성을 높이기는 매우 힘들기 때문에 빈도수 패턴 한 가지를 선택해서 꾸준히 도전해 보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잊지 말아 주실 것으로 로또는 매 회차마다 확률이 대략 800만 분의 1이기 때문에 또 다른 빈도수 패턴의 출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절대적 수치는 아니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최소 한 개 정도는 필수적으로 번호 조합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은 일반적인 통계 번호 구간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두 가지 기준에 의해서 확인해 볼 텐데, 첫 번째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36번, 두 번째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3번, 4번, 9번, 10번, 13번, 20번, 31번, 38번, 41번 10개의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고, 이 10개의 번호에서 출현이 가능한 범위는 일반적으로 2개까지의 출현 가능성으로 통계를 확인해 볼 수 있고, 보통은 1개 정도만 선택이 가능한 구간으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기본 패턴 예상 번호로 돌아와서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추가적인 기본 제외수를 확인해 볼 텐데, 앞에서 5주, 10주, 15주 패턴과 50주 출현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를 비교했을 때 50주 출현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출현한 번호에서만 확인되는 번호 C그룹 번호와 5주 동안 2회 이상 그리고 10주 동안 3회 이상 출현한 번호를 비교해보면 5주 동안 2회 이상, 10주 동안 3회 이상 출현한 번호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출현 가능성이 지극히 낮은 번호이면서 제외수로도 볼 수 있는 번호로서 이번 1086회차에서는 7번과 42번을 확인해 볼 수 있고, C그룹에만 포함된 번호 1번, 18번, 23번, 37번 또한 통계상 출현하기 굉장히 어려운 구간에 포함되어 있는 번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 제외수 이외의 제외수를 통계상 확인해 볼 수 있는 번호들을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27번, 33번, 36번, 44번을 추가적인 제외수로 확인을 해볼 수 있고, 제외수는 기본 제외수를 포함해서 총 7개의 번호로 확인을 해봤습니다. 따라서 번호 조합의 선택 구간은 ABC 그룹 번호에서 제외수를 제외한 번호에서의 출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지만 통계적으로 완벽한 제외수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제외수 구간에 해당하는 번호들만 따로 모아서 통계를 내보게 되면 나오지 않거나 최대 3개 또는 4개까지도 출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극히 드문 출현이고 1개 또는 2개 정도의 출현 가능성은 종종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외수이지만 불완전한 제외수 구간이기 때문에 출현하기 좋지 않은 포지션의 번호 구간이 되겠고, ABC 그룹 번호 중에서 제외수에 출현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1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불완전한 제외수이지만 통계적으로 가장 강력한 제외수에 해당하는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 번호 구간은 기본 제외수 구간보다도 추가적인 제외수 번호 구간 27번, 33번, 36번, 44번 번호 구간이 되겠고, 출현 가능성이 조금 더 낮을 것으로 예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단 한 번도 출연 횟수 조합으로 출현하지 않았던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는 29번, 35번, 43번, 45번으로 제외수가 되거나 나오게 된다면 한 개 정도 출현할 가능성이 번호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단 한 번도 출현하지 않았던 삼수 조합과 이번 1086회차에서 피해야 되는 4수 조합 번호 구간을 끝으로 내일은로또왕 로또 1086회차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통계 번호는 여기까지이고, 로또 1086회차에서도 여러분들의 좋은 성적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